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아니 이거 아니지 씨. 아니 정도껏 해야지, 이건 아니잖아. 오랜만에 또 메가맨X5 새로운 무언가 나왔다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로는 스피드 버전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데모 버전으로 알고 있거든요. 보스전 같은 거만 좀 패치가 되어 있는 걸로 압니다. 버전이 0.2 버전인 걸 보면은 대충 한 1.0 버전 이후부터는 뭐 스테이지도 갈아엎고 그러지 않을까요? 보스전 가서 한번 어떻게 바뀌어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예습이랄 게 없어요 진짜. 그 구동이 되는지만 딱 확인을 하고 왔어요. 사전에 영상 답사를 하려고 했는데도 뭐 없어. 되게 정보가 없어요. 나온 지 진짜 하루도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한번 보자. 뭐가 다른지. 잠깐만. 방금 이미지 버그인가? 뭐지? 야 이런 미친. 이게 곰탱이라 망정이지? 다른 보스들 어떻게 바뀌었을라나? 아 야 잠깐만. 평상시보다 한 3배는 빠른 것 같아. 아, 야, 야, 씨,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야, 야, 야. 아우, 이거 제로로 하면 개어렵겠는데? X가 아머 입고 있어서 그래도 몸빵으로 버틴 거거든? 제로 했으면 지금 빈사거든요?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빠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원래 이 속도였나? 아닌데? 뭐야, 맵도 좀 바뀌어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빨라요? 잠깐! 야, 오우씨. 여기 혹시 잠깐 이거 갈 수 있는 거 맞지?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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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언젠간 타이밍이 맞지 않을까? 간격이 다른데? 아, 이거 답이 없다. 이거는 그냥 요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오케이. 방법이 없어요. 그냥 쳐맞아야 돼. 잠깐만, 보스전인데 체력이 없어. 근데 뭐 어떻게 잘 되겠지. 얘 원판이 너무 구데기여서. 근데 내가 봤을 때 돌진이 개빠를 것 같거든? 보이자마자 판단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미친. 지랄하네? 우와! <laughs> 잠깐. 이거 지금 장난해?
오케이, 나이스. 한번 보자. 너 뭐 바뀌었니? 오케이, 바로 보여주시네요. 아, 야, 야! 아유! 오호! 으아이씨! 으아! 야, 씨! 으아! 아니, 진짜 어떻게 피하냐. 으악! 어우! 어! 어? 야! 아니! 아! 잠깐, 잠깐, 타임! 야, 이 새끼야. 우와! 노바 스트라이크 이래서 넣어준 거구나. 야, 야, 이 새끼야, 이거 파괴도 안 되잖아, 씨. 나다다. 나다다. 와. 근데 이게 데모 버전이라 진짜 아무것도 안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님들 너무 기대하지 말고. 근데 내심 좀 걱정되네. 이게 아무것도 안 바뀌었으면 어떡하지? 말도 안 되게 바뀌어도 안 되는데. 그대로 같은데요? 아, 제가 봤을 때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체력바는 또 많은데. 우리 그 번디노렉스 잡을 것만 생각합시다. 그 친구 어떻게 잡아야 될까? 어이씨, 잠깐, 잠깐, 잠깐. 이 새끼 뭐야, 잠깐만. 왜 이래 이거. 아니 왜 갑자기 지랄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이거 낚시였나 혹시? 패치 안 한 척 낚시야? 아씨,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이게 데모 버전이라 속았다, 그지? 근데 어떻게 피해? 잠깐, 잠깐. 아, 오케이. 미리 피해야 되는구나. 알았어. 잠깐! 개쓰레기네. 와, <laughs> 진짜 개무서워. 휴. 우리 랑다방다씨는 어떻게 바뀌셨나요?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아, <laughs> 야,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아니 이거 아니지 씨. 아니 정도껏 해야지. 이건 아니잖아. 이게 뭐예요 도대체. <laughs> 아니 뭐 죄다 무빙맨을 만들어놨어 미친놈인가. 아 제발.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어떻게 잡아 이걸. 어? 나이스. 아이씨 안 나이스. 잠깐 잠깐 잠깐. 연사 쓰나봐. 아! 어? 그래도 운으로? 오케이. 아 제발. 아우 나이스. 아니 잠깐만, 제로 왜 각성하심? 이상하다? 왜 갑자기 각성한 척해? 어? 아 이런 스타일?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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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근데 얘 패턴이 좀 단순하긴 해. 하위법만 알면 금방 할지도? 아이씨 겁나 아파. 으아! 아 잠깐만 잠깐만, 꼬였어 꼬였어. 으아! 으아! 아니. 아 저 도넛 10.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너의 패턴. 이거구나. 알아버렸다. 어! 맞으면 간다. 오 나이스. 휴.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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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어. 야 알았다 알았다. 이거다. 하이퍼대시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타이밍이 맞아. 불똥만 아니면. 불똥이 진짜 거지 같네. 아 <laughs> 잠깐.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으아. 진짜 잠깐만, 이거 장난 아닌데? 진짜 장난 아닌데? 아, 얘도 문제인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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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래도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안 보여. 아, 잠깐, 잠깐, 야, 잠깐만, 겁나 아파요. 으아, 으아. 이건 또 그대로네? 의외로. 나이스. 나 맞은 거야, 방금? 뭐야, 공 파괴가 안 돼. 아씨. 열받네. 뭐야, 뭐야. 언제 쐈어, 이거. 잠깐! 날아서 피해주시고. <laughs> 진짜. 미사일을 어떻게 잘 피해야 되는데? 저 유도탄이라. 나 방금 뭐 맞았어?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 이거 벽타기도 안 돼. 아? 벽타기 막아놨네? 아씨. 으악! 아이, 지랄. 아니, 미사일 파괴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파괴법을 알아버렸다. 야, 이씨, 미친, 이거 벽타기 안 되네, 얘도. 야야야야야. 아, 이것도 벽 판정이 아니야. 자. 어씨, 못 깨는 줄 알았네. <laughs> 깜짝이야. 아이, 씨. 잠깐, 갈게. 가지마.
<laughs> 존나 무섭네 미친. 야. 와! 잠깐. 야! 안돼! 안돼! 아! 아이씨. 진짜 진심으로 무서워요. 아, 제발, 제발! 아! 오! 한번 볼까? 뭐가 바뀌었나? 이거 바이러스 상자 안 쓰냐? 궁금하긴 한데. 그대로네. 왜? 뒤졌네. 나이스. 맞으면 가요. 진짜 어렵긴 하네요 게임이. 근데 솔직히 재밌는진 모르겠는데 신선하긴 해. 도파민도 조금 나오긴 해. 재밌다고 하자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은 버전이었네요. 보는 사람들 입장에선 모르겠는데 흥미로운 개조 롬이었네요. 데모 버전 한번 해봤고요. 나중에 버전업이 되면은 그때 또 한번 이 버전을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